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의 변화, 요것을 먼저 짚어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뉴스에서도 알 수 있듯이 미국과 중국 간의 치열한 패권 경쟁이 지금 진행 중이죠.
예.
일본과의 관계도 악화되고 미국도 상당히 경계하는 분위기로 바뀌어가면서 점점 점점점 경쟁 구도가 좀 가속화됐다 그럴까?
예.
이제 사실은 북한 땅에서 이 자유를 찾아서 이렇게 넘어온 월남 기독교인들을 중심으로 한국교회가 성장을 했거든요.
예.
근데 팔십 년대에 이제 탈냉전, 소련과 동구권이 무너지고 그 당시에 이제 민간에서 통일 운동이 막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한국 교회에서도 북한 선교가 시작이 돼요.
예.
얼마 전에 이제 숭실대에서 통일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교회가 얼마나 되나 조사를 했었거든요.
예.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통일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예, 예. 지금 젊은 세대를 보게 되면 통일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표시하거나 두려워하는 좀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십 대 연령층에서 통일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사십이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네. 어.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반도 통일과 이 교회의 역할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빠르게 달라지는 국제 정세 속에 분단 국가라는 현실은 대한민국 외교의 방향성을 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외교적 관계에 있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장로님, 현재 우리나라가 취하고 있는 입장, 또 현재의 그 뭐 스탠스라고 할까요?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아, 이 미중 경쟁 시대에 우리가 취하는 스탠스는 뭐 현 정부를 포함해서 에, 이 변화하는 국제 정세에 잘 적응해야 되니까 어, 그 사이에서 우리의 국익을 잘 수호해야 된다.
예.
뭐 이런 기본적인 원칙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그 사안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좀 더 전략이 달라진다, 혹은 전략적으로 애매모호한 모호성을 유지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어, 이 미중 경쟁의 어떤 어, 수혜자가 아니라 희생자가 되지 않으려는 여러 가지 각종 노력이 필요하다.
예. 음.
한반도 통일과 관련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이렇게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가 대전환점으로 치닫고 있는 듯한 그런 양상을 보이는 것이 한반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짚어봐야 된다.
예. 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한반도 통일이 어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또 그걸 준비해야 되는 관점에서 본다면 포커스가 그냥 그때그때 단기적인 이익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한반도 통일을 비전을 갖고 내다보면서 이 한반도에서 통일이 이루어지는 게 어느 쪽을 보든지 간에 이게 손해가 아니고 아 이게 더 바람직하고 좋은 거라는 인식이 생겨나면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그 방향으로 세계적인 정치, 경제, 군사 이런 것들이 움직여 나갈 수 있을 것이고, 통일된 한반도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경제 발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뭐 예를 들어서 짐 로저스 같은 사람은 그런 얘기도 했어요. 저 통일이 되는 순간 나는 북한의 모든 내 재산을 더 뭐 투자할 수도 있다.
네, 네. 음.
뭐 그런 얘기도.
그 언론에 되게 많이 나왔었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미 알려진 얘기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근거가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노력을 어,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음. 네.
그런 여러 가지 차원에서 단순히 정치, 경제 뭐 뿐만 아니라 사회문화적인 또 우리 교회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한반도 통일에 대한 여러 가지 지지를 우리가 호소할 수 있는 절, 전략을 세워나가야 되겠다.
음. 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사실 국제 정세가 그렇게 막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저희 마음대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 주변 정세를 생각하다 보니까 좀 더 앞으로 빨리 나가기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이 통일 한국을 얘기할 때 통일 선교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북한 사역 관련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현재 한국교회 북한 사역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이제 한국교회 모든 사역이 다 축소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특히 통일 선교는 더 그런 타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중국 내 탈북자 문제인데 그동안은 사실은 이제 어 중국과 그 북한 정부 사이에서 강제 송환 정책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탈북자들이 굉장히 그 북송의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이 사람들한테 가장 은신처를 제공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브로커를 연결시켜주는 분들이 선교사님들이시거든요.
네. 음. 예.
근데 중국 정부가 아시다시피 이제 굉장히 기독교에 대한 핍박을 강화하면서 선교사님들이 대부분 다 추방되셨어요.
음.
지금 아주 소수만 남아서 그분들을, 그래서 중국 내에 있는 탈북자들은 굉장히 더 큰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이죠.
아. 그렇겠네요. 예.
선교사님들이 그곳에서 그룹 홈을 만들어서 함께 성경 공부를 시키기도 하고 또 이제 한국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많은 역할을 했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숫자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대신에 이제 어 계속 유지가 됐던 것은 통일을 위한 기도회 모임, 예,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 같은 모임은 계속 유지가 됐었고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한 가지 다양한 것은 이렇게 이제 비대면 상황이 되면서 온라인으로 주요 행사들, 뭐 세미나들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 사실 통일 선교 사역들이 좀 대형교회 위주, 서울 위주로 진행을 됐었어요.
네. 네.
그랬는데 온라인 환경이 되면서 지금은 지방에서 또 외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역에 동참하고자 하는 물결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특히 어, 청년층을 대상으로 해서 좀 고무적인 일이 있는데, 그것은 통일선교에 대한 비전을 캐스팅하는 그런 종류의 집회들, 단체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것이고요.
네. 음. 예.
어, 대표적으로 이제 비즈니스 선교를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을 이제 뱀, 뱀 사역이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그 선교 사역을 하는 아이비에이라는 데서 얼마 전에 컨퍼런스를 했는데 제가 거기 들어갔다 깜짝 놀랐어요. 전 세계에서 젊은이들이 모여들더라고요.
어, 왜요? 어, 예, 예.
거기에서 북한을 이야기하고 통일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예, 온라인으로 컨퍼런스 개최를 했습니다.
그 온라인으로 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음. 통일 사역 좀 얘기를 하셨습니다만 단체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전 세계 젊은이들이 깨어나는 것을 보면은 아, 진짜 이 팬데믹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시구나 그런 것을 좀 느낍니다. 장로님께서도 한국의 리더십과 관련된 이 차세대 교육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좀 움직이는 것을 좀 파악하고 계신다고 그러는데 내용이 어떤 건가요?
예, 그 한국 리더십 학교라고 하는 그 통일 일꾼 양성 학교가 있습니다.
예.
아, 그 한국 리더십 학교의 비전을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즉 하나님의 통치가 아, 이 땅 위에 이루어지는 것을 목표로 어, 예수님의 리더십을 통해서 사회 각 영역에 리더십 혁명을 이루자.
예.
그리고 어, 또한 나아가서는 아, 통일 시대를 준비하는 리더십 네트워킹을 하자라고 하는 것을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지난 이십 년 동안 아, 약 팔백 명의 일꾼들을 배출을 했어요.
음. 어.
처음에 입학할 때는 어, 통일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예.
그런데 이 교육 효과가 엄청나다는 것을 저는 실, 아, 실감을 하고 있는데, 어, 입학해서 일 년 동안 함께 교육 훈련을 받고 공동 그 같은 비전을 가지고 꿈꾸다 보면은 생각이 변하고, 예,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네. 그만큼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네.
특히 젊은 세대에 대한, 어, 비전을 함께하고 또 구체적으로 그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을 토론하다 보면은 어, 진로를 그렇게 모색해요.
예.
예를 들자면은 몇 명만 예를 들게요.
네.
일기 졸업생으로 전병길, 어, 통일과 나눔 사무국장이 있는데, 이 통일과 나눔이라고 하는 재단법인은 엄청난 규모를 가지고, 어, 통일을 준비하는 단체예요.
예. 어. 네.
어, 법무법인 광장에 임형섭 변호사가 있는데, 어, 이 사람은 사기인데, 어, 북한 관련 팀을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고 통일부 자문위원으로도, 어, 활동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젊은인 세대 가운데 통일의 꿈을 심어주고 구체적으로 방법들을, 어, 함께 모색해 간다면은 우리나라가, 아, 이제 다가오는 통일을, 아, 효과적으로 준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맞습니다. 사실 통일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많은 준비가 좀 필요한 거고, 지금 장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십 년 전에 뿌렸던 씨앗에 지금은 그 결실을 좀 맺고 있는 건데, 온누리교회 통일위원회에서도 이 통일한국과 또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온누리교회 그 통일위원회에서 하는 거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해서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가 통일에 대한 비전을 어떻게 세워나가고 그거를 위해서 그리고 다른 교회들 간에도 이런 것들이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걸 개발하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가 이제 어 정확히 얘기하면 사역팀이 아니고 사역팀들을 묶어주는 뭐 브릿지 정도가 아니라 플랫폼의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음.
우리가 모든 사역팀, 많은 팀원들을 구성을 해가지고 직접 사역을 한다기보다는 이미 한, 어, 온누리 교회 안의 경우는 어, 한누리라고 탈북 사역을 하는 그 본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하나 공동체와 한터 공동체, 뭐 그래서 예배 공동체가 또 있고 탈북민을 위한, 그다음에 제가 담당했던 하나원 사역팀이 따로 있거든요.
네.
이게 사역팀이 거기서 주로 사역을, 탈북민 사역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어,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될 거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북한 선교학교라고 이천 선교본부에 있던 사역팀의 일환으로 있었던 그것을 다시 재정비하는 차원에서 이번에 새로 통일학교, 그거를 이제 시범적으로 또, 예, 통일학교를 통일위원회에서 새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통일학교. 예. 아, 네네.
이것도 물론 우리가 모든 걸 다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온누리의 역량을 결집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하자, 그런 뜻으로 어, 우리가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예.
어, 장로님 말씀에 붙여서 온누리 통일학교를 잠깐 홍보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음, 예. 네.
<laughs> 예, 제가 실무로 좀 총괄하는 입장이었었기 때문에 온누리 통일학교가 이제 지난주로 종강을 했어요.
음.
이제 칠 주 과정으로.
네.
그랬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해주셨고, 앞으로는 이제 어떤 기본 과정 외에도 좀 더 사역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좀 심화 과정도 좀 개발을 할 생각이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일반 성도들도 대상으로 하지만 청년들이라든지 차세대를 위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었으면 좋겠다.
네. 음.
앞으로 좀 많은 그런 생각들을 갖고 통일 교육을 통해서 이런 통일 비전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 갖고 있습니다.
음. 통일 선교, 이 선교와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이 탈북민 사역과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성도들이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고 또 어떤 도움들을 드릴 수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저는 사실 탈북민을 만나서 인생이 바뀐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직접 이제 북한에서 오신 분을 만나니까 굉장한 충격이 있더라고요.
네. 어땠어요?
예. 어, 생각보다 너무 나랑 똑같고 또 겪어보니까 나랑 다른 점이 너무 많고, 그래서 이분들을 사실 이해하고 섬긴다는 것이 굉장히 큰 도전이에요.
음. 네. 예.
사실 탈북민들은 지금 국내 한 삼만 사천 명 정도 들어와 있는데 많을 때는 이천구 년 같은 경우는 한 해에 삼천 명씩도 들어왔었어요.
어, 예.
그랬는데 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요때는 한 팔백 명, 칠백 명 이렇게 들어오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작년에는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도에 백오십칠 명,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까지 칠십구 명이 들어왔습니다.
네. 어, 많을 때는 삼천 명이었는데 지금 칠십 명으로 줄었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칠십 명 단위로 줄었습니다.
예.
이 정도로 이제 탈북민 숫자가 이제 급감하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탈북민 교회들도 어렵고 또 초기 정착 사역을 돕는 분들도 어렵고 선교사들도 아까 말씀드렸는데 많이 추방됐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요.
네. 네.
이제는 탈북민들이 스스로 자립하고 그다음에 탈북민 목회자들도 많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 교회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 그리고 그 안에서 탈북민이 탈북민을 돌보는 시스템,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탈북민들의 리더십을 개발하는 시스템, 그러니까 촘촘한 그물망으로 탈북민을 돕는 것들이 이제는 좀 더 강화돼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 지금 사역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네. 음. 예.
탈북민들도 예전에는 이제 어, 굶주려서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탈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이천 년대 이후로는 탈북 동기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다양하게 돼요.
어, 네.
그래서 직업을 새로 갖기 위해서, 또 자녀를 남한에 유학시키기 위해서, <laughs> 심지어, 예, 심지어 그런 더 나, 나은 삶을 위해서 탈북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다양한 탈북 동기들을 또 갖고 있는 분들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탈북민들을 섬기고 싶은 그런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은 이제 먼저 좀 북한 그리고 탈북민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더 좋은 환경에서 교육시키기 위해서, 예. 음, 예. 네. 네. 네.
그런 동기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런 사전 이해가 없으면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무엇보다도 이제 그분들도 나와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고 겸손하게 섬기며 또 친구가 되어주는 게, 이웃이 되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네. 지금 팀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탈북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남과 북이 서로 사랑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시간이다 라는 말이 좀 마음에 많이 와 닿습니다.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통일 한국을 위해서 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또 준비를 하고 또 이 교회는 또 어떤 사명을 또 감당을 해내야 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나눴으면 좀 좋겠는데 먼저 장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죠.
독일 어, 통합의 과정에서 있었던 일인데 본회퍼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본회퍼 그룹이 결성됐었어요.
예. 예.
이 본회퍼 그룹이 했던 일은 나치 정권이 무너지고 어, 그리고 통, 독일이 새로운 통일이 도래할 건데 이러한 새로운 통일 시대는 어떠한 가치관과 어떠한 제도를 가지고 이끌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독일 미래 비전을 만들었어요.
음. 예.
그래서 정치, 외교, 국방 모든 분야에 대해서 어, 백, 그 마스터 플랜을 짠 거예요, 미리.
어. 예, 예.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져서 오늘의 독일을 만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도 이제 여기에서 교훈을 받아야 돼요.
음.
통일 한국의 미래 청사진을 마련을 해야 됩니다.
네.
정치, 경제, 교육, 통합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고, 통일은 사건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예. 예.
이러한 통합의 과정 가운데서 미래 통일 한국의 마스터 플랜을 짜야 됩니다.
예. 장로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하나원 그 섬기면서 하나원 사역을 이제 하면서 느낀 것도 최근에는 뭐 많이 줄어들었다고는 하지만 탈북민 숫자가 어, 거기서 참여하는 율이 한 팔십 퍼센트가 됩니다.
음.
교육생으로 들어와 있는 사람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기독교 쪽으로 들어오는데, 나가서 삼 개월 정도 있다 이제 수료 후에 나가서 정착하는 과정에서 어디로 다 흩어지다 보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만 교회를 나간다, 이런 통계가 나와 있어요.
어. 예.
기본적으로 어, 정착을 지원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더 우리가 맞춤형으로 잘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다.
음. 예.
옛, 옛날 같으면은 그냥 오는 대로 숫자도 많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정착하는 과정이 있었다면, 지금은 들어온 분 한 분 한 분을 잘 돌보면서 정착이 잘 되도록 지원하는 게 이게 정부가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런 일을 좀 더 세심하게 해줘야 된다.
예. 음. 또 우리 팀장님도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두 분 장로님들 말씀이 너무 어, 감사하고 저는 조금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
지금 그 한국 문화가 세계의 어떤 대세, 트렌드를 끌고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네.
그런데 그 한국 문화가 지금 북한에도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북한 젊은이들이 케이팝을 듣고 드라마를 보고 좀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지금 북한 사회가 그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네.
뭐 시장도 지금 한 오백여 개 정도 생기고 이런 정도로 북한 사회가 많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고난의 행군 시기에 북한만 기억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데 북한 사회는 정말 많이 변하고 있고 그 현재의 북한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그런데 그러면 한국 교회는 그럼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나, 핵을 없앨 수가 있나, 국제관계를 바꿀 수가 있나 하면 한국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런 일은 아니잖아요.
없죠. 네, 네, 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저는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음.
그것은 이제 북한 사회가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주체사상에 이렇게 물들어 있다고 한다면 사실 우리 한국 사회도 물질이 최고라는 그런 사상, 그런 것도 우상 숭배 중에 하나잖아요.
네. 음, 물질 만능주의처럼, 예.
네네. 한국 교회가 사실 그러한 거룩한 영향력을 회복하는 것, 그래서 사회에서 선한 행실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중요한 통일 준비가 아닐까.
음. 예. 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통일을 선물로 주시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먼저 우리가 바뀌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통일을 위한 기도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일 부와 이 부에 걸쳐서 이 한반도 통일과 교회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 정치, 경제 이유를 막론하고 우리 모두가 이 통일을 염원해야 하는 이유는 북한 주민들에게 이 하나님을 자유롭게 전하기 위함이다. 요거 하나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랜 시간 말씀 나눠주신 이태환 장로님, 이장로 장로님, 전순영 팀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람들은 한반도 통일을 생각하면서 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탈북한 아이들에게 이 한반도 통일은 집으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쩌면 북한 주민에게 한반도 통일은 일요일이 주일이 되는 유일한 방법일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반도 통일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음의 시선으로 성도와 세상을 이어가는 뷰릿지, CGNTV 뷰리지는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